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주민들이 저희 GH와 공동 시행 방식을 원하실 경우 주민대표회의 구성 대신에 조합을 구성하시면 됩니다. 다만 이를
공동시행 방식 관련입니다. GH와 조합이 사업 시행할 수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있으세요. 그래서 근데 이제 만약에 현재 여기에 조합이 있다면, 저희는 조합과도 공동시행할 의지가 있습니다. 그런데 현재는 조합이 없습니다. 조합이 이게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. 조합 설립 인가도 시장님의 인허가 권한입니다. 조합이 만약에 있었다면 저희가 공동시행도 아마 고려했을 겁니다. 근데 현재는 GH가 단독 조합이 없기 때문에 단독으로 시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